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수원의 시설협회 회장 문태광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사실은 제 7월 17일이면 제 결혼 기념일인데 이렇게 국회에 와가지고 이렇게 장기요양 시설의 어려운 점을 이렇게 얘기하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며칠 전에 제일 최저임금위원회가 이제 최저시급을 내년도 결정했는데 <clears throat> 상당히 이게 보니까 수원 같은 경우에 현재 보통 150만 원 정도 이렇게 월급을 드리고 있는데 내년도부터는 22만 원 이상을 더 줘야 되는데 참 그동안 22만 원뿐만 아니라 4대 보험 퇴직금까지 하면은 엄청 많이 줘야 되는데 참 요양시설이 지금 운영하기에 내년도에는 깜깜하다 생각이 들고 올해 최저임금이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이제 내년에 이제 수가는 그래도 적어도 한 그동안 못 올린 것까지 해서 한 21% 정도는 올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만약에 수가가 이렇게 오르지 않으면 전국에 있는 요양시설 원장들이 운영하기에 너무 힘들어서 요양원을 폐업하고 요양원을 그만두게 된다면 이 요양시설에 있을 어르신들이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? 이제 새로운 문재인 정부 되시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제 되셨는데, 저도 문씨고 또 50만 명밖에 안 되는 그 문씨 가문에서 귀한 대통령이 탄생하셨는데, 정말 복지부 장관님하고 이렇게 잘 상의하셔가지고 정말 국민을 위한 그런 정책을 펴줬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동안 9년 동안 저수가 정책으로 인해서 최저임금은 <clears throat> 55.8%까지 이렇게 올랐는데 그동안 장기요양 수가는 18%밖에 오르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도 어려운 가운데에서 이렇게 장기요양 시설을 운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내년도 최저임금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과연 요양시설을 운영할 사람들이 몇 분이나 있는지 한번 반문해 보고 싶습니다. 복지부에서 이런 점을 잘 생각하시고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잘 생각하셔서 적어도 수가를 올려줘가지고 요양시설을 운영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것이 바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고 또 시민을 생각하고 어르신들을 생각하는 정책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런 수가도 여태까지 저수가 정책으로 하나 올려주지도 않는데 또 보니까 뭐 사회 서비스 공단을 뭐 설립한다고, 제가 지난주에 수원에서 경기복지시민연대에서 주최하는 그 토론회를 참석했습니다. 김진석 교수님이 뭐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기 전에 연구한 것을 발제한다고 이렇게 전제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, 사회복지서비스공단 국정자문위에서 여러분들이 보도자료를 보다시피 김진표 의원하고 박강원 대변인께서 국정자문위에서 이 사회서비스공단이 어떤 것인가, 앞으로 이제 시설을 설치하는 그 기간에 한해서 그 사회복지서비스 공단을 설립해가지고 그 직원들을 파견을 하는데, 현재 수원 같은 경우는 150만 월급을 주는데 그 공단에서 100만 원의 월급을 더 줘서 250만 원의 월급을 더 줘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한다. 이런 보도 자료를 볼 때 참으로 너무 안타깝고 참 형평성이 어긋나고 또 공공기관이 공정해야 할 부분을 공정하지 못하게 이렇게 하는 것을 볼 때, 또 전국에 있는 그 100%의 장기요양기관이 아니라 아직도 한 1, 2% 있는 그 국영 기관하고 또 앞으로 생길 해가지고 5% 이내에서 그 서비스 공단의 직원들이 이렇게 그 파견을 해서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고, 그때 이제 경기복지시민연대에서 그 한신대 교수님도 이것은 복지를 위한 정책이 아니라 이것은 일자리 정책이다 이렇게 일침을 가하고, 또 거기에 이 경기복지시민연대의 정책위원으로 계신 그 박사님께서는 또 이것은 복지공단이 경기도에서만은 두 개가 있는데 무슨 또 복지공단을 만드느냐, 그렇게 할 때 김진석 교수는 또 그 재원을 어떻게 할 거냐 할 때 재원을 경기도가 채권을 발행해서 빚을 지고 하라고 할 때 누가 그거를 하겠느냐 하면서 옥신각신하면서 토론을 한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는 재산이 많아서 그 돈이 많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은 전국에 어느 기관이 어느 17개 시군이 누가 그걸 하겠느냐, 재원을 누가 할 것이냐 하면서 많은 의견을 할 때 정말로 실현 가능성이 없는 그런 것을 하면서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, 사실은 사회서비스 공단이 불필요하다. 저도 토론회 때 얘기를 했고 절대